좀 팬분들께 어, 꼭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 안무가 있다면 뭘까요? 그걸 한번 좀 여기서 직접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可以向粉丝们展现一下亮点舞蹈的部分吗？就在这里。
네. 자, 어, 미스터의 엉덩이 춤. 네, 우리 블링원이 새로 또 재해석한 엉덩이 춤입니다. 자, 이어서 카트리나 인터뷰 해볼게요. 네. 이번 세 번째 어, 싱글 앨범의 목표, 또 향후 활동 목표 무엇인가요?
네, 카트리나입니다。这次我们专辑的活动目标就是想让更多的人知道 블링원 这个团队，让更多人知道我们的名字，同时也创造出更好、更多的舞台，希望可以给大家留下很美好的回忆。
네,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저희 이름을 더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요. 또 저희 무대를 보면 더 기분 좋아지는 팀으로 어, 팬분들의 기억 속에 남고 싶습니다.
카트리나는 한국어 잘하니까 네, 짧게 한국어로도 한번 포부를 네, 전해봐요.
네.
네.
네, 이번 미스터 앨범은 많이 응원, 응원 주세요. 감사합니다.